중장거리 산행을 많이 하신다. 볼 거 뭐 있습니까? 이거 그죠? 이거. 이게 뭐냐? 캠프라인의 아틀라스 하이컷 등산화인데 엄청 발이 편하며 묵직하면서 발을 잘 잡아줄 수 있도록 되어 있다. 정말 편리하다. 하이컷 등산화. 고리가 여덟 개로 발목이 든든하게 잡아줄 수 있는 아틀라스와 함께라면 동계 산행은 물론 언제든지 내 발의 안전을 잡아줄 수 있고 넉넉하게 제작되어 있다. 이백삼십부터 삼백까지 누구나 신을 수 있는 아틀라스. 특히 동계 산행에는 최적화되어 있다. 눈이 발목 위에까지 올라와도 옷이 덮어주고 스패치를 차도 뒤로 들어오지 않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다. 대가 삼십구만 오천 원, 실판매가 삼십일만 육천 원. 스티코리아에서는 행운 시간을 드립니다.